Do! 세상을 바꾸는 건 행동이다. Do, do, do. 올레!
지난 2009년 6천여 명에 달하는 인원을 명예퇴직시키면서 조직 슬림화에 나섰던 KT가 어떤 방법을 썼는가 하면요. 이 직원들을 갑자기 생소한 업무 배치를 시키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업무 스트레스를 높여서 아이고 뭐 못 견디겠다 이러면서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퇴사하도록 유도했다. 이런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이혜령 기자입니다.
1년 반 전 KT에서 퇴직한 반기룡 씨. 반 씨는 KT 충북본부 충주지사 재직 중인 지난 2007년 당시 상부로부터 한 건의 문서를 받습니다. 문건의 제목은 부진인력 퇴출 및 관리 방안, 일명 CP 프로그램으로 한 해 동안 전사에서 550명을 퇴출시킬 테니 충주지사에서도 5명을 내보내라는 지시였습니다. 특히 이 프로그램에는 직원의 실적과 성향, 동향 파악 등을 기초로 개인별 퇴출 방안도 담겨 있습니다. 생소한 업무 배치나 조직적 따돌림, 과도한 목표량 제시 등을 통해 업무 스트레스를 높여 자발적으로 퇴사하도록 유도하거나 실적 부진을 이유로 경고장을 줘 해고시키는 겁니다.
실적이 저조하다는 자술서를 작성하게 하고 그것을 들어 경고장을 발부하는 것을 무한히 반복하면서 사퇴를 권고하고 다른 지역으로 채용하는 방법 등으로 자진해서 퇴사하도록 유도하다가.
그동안 KT가 인력 감축을 위해 직원의 퇴출을 유도한다는 내용은 여러 경로를 통해 알려졌지만 관련 문건이 실제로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나 KT는 본사 차원에서 별도로 마련한 프로그램은 없다며 지난 2007년 일부 지사에서 구조조정을 위해 자체적으로 만든 방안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그나마도 시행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이런 의혹을 제기한 것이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SBS CNBC 이혜령입니다.
2002년도 114 분사 이후에 제가 그때 당시는 충북 여성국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동조합에. 그 후부터 제가 발령이 나게 되는데요. 이제 서청주에서 청주 전환으로, 청주에서 충주로, 충주에서 제천으로, 제천에서 다시 괴산으로, 괴산에서 다시 영동으로, 영동에서 보은으로, 다시 보은에서 영동으로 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괴산에서 그 전에 제천서부터 이제 저희 그 상판팀이 운영됐었는데요. 결과적으로 그 2006년도 이제 영동으로 가면서부터 제가 전주 그 CP 프로그램이 가동되면서 전적으로 거기에 이제 돌려지게 되는 건데, 그 당시는 그런 걸 몰랐었습니다. 이런 저희들이 그런 뭐 내용을 몰랐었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 되겠지 해서 저는 생전 해보지 않았던 그 당시도 제가 50이 넘은 나이였었는데 현장 근무를 시켰어요. 현장 근무면 이제 인터넷이나 전화 개통 이런 걸 시켰었는데 제가 그 빨리빨리 이제 그 등지를 못하니까 그 등지 못한다고 경고도 주고요. 원래는 여직원들이 그 개통 업무를 하면은 그 아파트만 줬었거든요. 대부분 다 아파트만 줬는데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를 오히려 안 주고 그 전주나 이렇게 하는 개인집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하루에 많게는 8번, 9번씩, 10번씩도 전주에 올라가는 그런 업무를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그 힘이, 여자기 때문에 힘이 들고 나이도 있다 보니까 전주에 올라가서 이렇게 매달리다 보면 다리 같은 데 쥐가 나요. 그러면 내려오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 한번 물어봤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 이렇게 힘을 믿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띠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 제가 그 다리에 쥐가 날 때마다 그걸 찔렀어요. 제가 전주에서 내려와야 되니까. 그렇게까지 하면서도 개통을 해주면은 결국에 저녁 때 와서는 건수가 적다고 저한테 내려지는 거는 이 업무 촉구서 그대로 내려지는 거예요. 그 날짜에 맞춰서 지나고 보니까 그 업무 촉구서를 해보니까 다 똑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일만 제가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이거를 보는 순간 저는 이것 때문에 우울증이 생겨서 앞으로 살아나가는데 도저히 내가 이렇게 하고 어떻게 살 것이냐 그 걱정이 더 큽니다. 그리고 지금도 너무 이렇게 감시 같은 거 당한 게 뻔히 다 알기 때문에 버스를 타도 제가 앞에나 뒤를 못 타요. 꼭 중간에 눈치 받고 중간에 타게 되고 차를 끌고 나가도 뒤에 누가 자꾸 따라오는 것 같아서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고 혹시 나를 미행하지 않나 아니면 내 차를 와도 누가 탁 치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항상 불안하게 사는데.
지옥도 그런 지옥은 없었습니다. 제가 잊어야지 제가 그 시절을 내가 잊어버려야지 내가 이걸 살 수가 있고 내가 여기 근무를 할 수가 있어서 차츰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또 다시 오늘에서야 이걸 자세히 알았습니다. 제가 안 읽었어요. 난 저거를 무서워서 못 읽고 제가 요 며칠 전에 이걸 알았는데 무서워서 못 읽고 어느 날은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파면되기 그 상담하기 전에는 거기 이제 국계 개항기도 있고 거기 그때 리모델링 그걸 하니까 아마 CC 카메라 봉도 있었어요. 그 봉에 거기를 안전띠를 매고 안전모를 쓰고 거기에서 전봇대에 올라가 있는 신용을 내봐, 저기 모양새를 자세를 취해래요. 그래서 알겠다고 이제 안전띠를 매고 헬멧을 쓰고 웃음거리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 또 바보를 한번 또 마지막으로 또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매달려서 엉덩이를 뒤로 빼래요. 제가 올라가서 그냥 어떻게 이제 제가 하는 신용을 나니까 엉덩이를 뒤로 빼, 엉덩이를 뒤로 빼. 뒤에서 그렇게 한 거예요. 팀장이라고. 그래, 그런 자세를 해봐. 이제 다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웃는 사람은 웃고 심각한 사람은 심각하고 지나가다는 사람은 멈춰서 보고 저 아주머니가 왜 저기 안전복까지 쓰고 이제 저기 벨트까지 매고 안전벨트까지 매고 전봇대에 진짜 원숭이처럼 왜 저렇게 매달려 있지? 그래서 이제 다 보여줬으니까 내려와야 될 거잖아요. 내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내려오니까 누가 내려오라 그랬어. 다시 엉덩이를 더 빼, 더 빼. 그런 모욕도 없어요. 저는 그렇게도 당했어요. 그래서.
본인은 2006년 12월 8일자로 KT 충북본부 충주지사 음성지점에 장으로 발령받았습니다. 2007년 2월 중순 무렵에 충주지사 경영혁신팀장이 사내 메신저로 부진인력 퇴출 관리 방안이라는 문서를 보내왔습니다. 이 문서를 보내니 주위에서 다른 사람들 못 보게 잘 관리하고 퇴출 대상자에 대해서 특별 관리를 하라는 지침을 시달하였습니다. 본인이 관리해야 할 대상자가 음성지점 고객만족팀 장모 씨였는데 장모 씨는 핵심 퇴출 대상자로 분류되어 시달되었습니다. 본인은 장모 씨에 관한 프로그램을 회사가 내려보낸 양식에 그대로 기재하여 충주지사 경영혁신팀장에게 보내고 역시 회사가 하달한 양식인 주요 관찰 대상 인력 관리 일지에 일자별 동향을 기재하여 보고하였습니다. 2007년 12월 20일자로 충주지사 지사장실에서 퇴출 인력을 제대로 관리를 못할 시 나중에 어떤 인사상 불이익도 감수하겠다는 각서를 지사장 황모 씨 앞에서 작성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법률 의견서를 쓰긴 썼는데 이건 법률적인 문제를 다루기 이전에 그 기업이라는 것이 한 인간, 그러니까 개인들을 어떻게 파멸시켜 가는가, 개인의 인간의 존엄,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그 가치, 이것들을 어떻게 파괴시켜 가는가를, 파멸시켜 가는 걸 보는 대단히 가슴 아픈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KT는 주주들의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골몰하고 있는 조직처럼 보입니다.
지금 현재 KT가 멈추지 않으면 실제로 엄청난 반인간적인, 반인권적인 범죄 행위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KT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지금 즉각 이러한 반인간적인, 반인권적인 관리 방안을 즉각 철폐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해자들에게 사죄할 것을 촉구합니다.